안녕하세요. 그래도 내가 쟤보단 낫지에서 쟤를 담당하고 있는 핑새입니다. 예, 제가 게임도 잘 못하고 길도 잘 못 찾고 답답하지만 그래도 방송 시간이 궁금하시다면 밑에 더보기 눌러주세요. 물론 구독과 좋아요, 댓글도 감사합니다. 자, 이분들과 같이 했습니다. 이렇게 다섯 명이서 모여서 했고 아마 처음 하시는 분들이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예, 우클릭 뭐 이런 거 이용해서 초반 다 똑같죠. 단풍나무 같은 거 좀 부숴서 초반 물약을 위해서 좀 가져가주고, 보통 부싯돌 두 개, 나무까지 두 개 주스면 되는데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주변에 못 찾을 수가 있기 때문에 우클릭으로 나무나 단풍나무 이런 거 부숴도 나무까지 나올 때가 있거든요. 그렇게 하고 물약 이제 다 채워주고, 그리고 도끼랑 곡괭이 만들어서 출발합니다. 출발하기 전에 아마 퀘스트 확인했던 것 같아요. 퀘스트가 이게 이쪽에 물의 땅을 초반에 빨리 찾는 게 좀 중요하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물의 땅 퀘스트를 받으면 물의 땅이 어딘지 대충 위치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걸 이용해서 좀 가까운 데 있는 물의 땅이 찍히면 빠르게 물의 땅 한 명 파밍이 갈 수 있으니까 그렇게 가도 괜찮고요. 그리고 보통 초반 무기로는 그 헤르시스의 검 쓰리를 맞추기가 제일 편해서 많이 쓰거든요. 주민검이 쓰리가 있으면 괜찮은데 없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도그알프의 가시, 도그알프의 가시랑 그 작은 뼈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물의 땅이 필요한 거예요. 전 보통 헤르시스의 검 쓰리에 그리고 이제 그 방어구 습격자 세트 그 정도까지만 맞추거든요. 무기는 뭐 나중에 이제 재료 남으면 더 가도 되고 안 가고 뭐 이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딴 분들 맞추라고 안 맞추는 것도 있고 뭐 더 이상 크게 필요가 없는 것도 있고. 지금 돌이랑 철 다 캐주죠. 재료가 다리 만들 재료를 빨리 확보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빠른 클리어에는 채석장을 빨리 짓는 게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캐서 어느 정도 모아줘야 되기 때문에 뭐 중간중간에 보면은 빼먹은 것도 있겠, 있지만 그래도 열심히 캡니다. 떨어지기 전에 피다니까 에이치피 먹고 내려온 거고요. 그 소울이 초반엔 좀 모자라요. 첫 요툰 나오기 전까지 소울이 좀 모자라기 때문에 이런 거 좀 파밍해 주면서 최대한 하고, 지금 워든으로 전직하는 이유는 전 워든을 제인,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무기 수리를 안 해도 되잖아. 덜 귀찮잖아. 그래서 하는데 시어가 나왔어요. 시어가 반각 때문에 한 명은 있어야 되거든요. 물론 이제 뭐 온도 무효화도 있고, 지금 물약이 다, 다 차서 안 먹어지니까 하나 먹고 마저 하나 주스는 상태고요. 시어가 한 명은 있어야 돼요. 보통 빨리 깨려면. 천천히 깨시려면 크게 상관없죠. 어차피 요툰 잡고 이러면은 물약이 나오기 때문에. 바리게이트야 물론 중요하고, 근처에 다른 분들이 있으면 불러가지고 이제 각자 떨어지거든요. 이 파란색 주머니는.
파란색 주머니는 각자 떨어지는 주머니이기 때문에 사람이 딴 사람이 와서 먹어도 돼요. 이게 파란색 주머니는 그날 밤이 지날 때까지 넘어가 있어요. 지금 일 일차잖아요. 이 일차가 되기 전까지 남아있거든요. 그래서 뭐 위치 같은 거 찍어줘서 근처에 있는 분들은 먹어도 좋긴 한데 뭐 동선 낭비가 될 수 있으니까 그 정도까지는 안 하시더라도, 그러니까 극초반에 바위게이트를 엄청 빨리 찾았어. 이러면 다 불러서 그냥 바로 그 서-, 채석장 재료 다 채워버리는 것도 괜찮은 전략입니다. 그래서 사당 돌려주고, 전 지금 못 깨죠. 지금 보면은 초상 앞에 파란색 게이지가 차는데 저게 다 차면은 데미지를 받아요. 사원이나 상점 이런 데선 초기화가 되고, 아니면 다른 지형에 가던가. 그러다 보니까 지금 빠져주는 거고, 돌려놓고 시어가 와서 탐색을 해줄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어쨌든 저렇게 바로 시작하는 데는 다리가 없는 거기 때문에 보통 다리가 지나고 나서 시작이 되죠. 그럼 보통 반대편이나 이쪽 방향에 다른 방향에 있을 확률이 높으니까 한 가지 정보를 얻은 거고, 그리고 지금 아마 은신처 들어가는 아랫길이라 그러죠? 지하 통로. 은신처를 찾기 위해서 그쪽으로 시야를 밝혀주는 겁니다. 딴 분들이 이제 파밍이 어떻게 되는지 맵을 보면서 어느 정도 확인을 하고, 각자 첫날은 어쨌든 일 티어 무기랑 방어로 버텨도 되니까, 둘째 날에 이제 그 헤르시스의 검이나 헤르시스의 검의 습격자 세트가 목표죠. 그리고 뭐 멧돼지도 붉은 고기 퀘스트도 나올 때가 있고, 늑대의 털, 늑대가 주는 털 퀘스트가 나올 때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은 뭐 늑대는 댐비니까 어쩔 수 없고, 멧돼지도 털 주워나 줍니다. 삼 티어 방어구로 누가 맞출 수도 있고 돌려주고, 아마 첫날은 방어하시는 분이 있어서 체크하고 안 간 걸 거고요. 지금 첫날에 이렇게 밤에 내가 이동할 수 있으면 물의 땅에 있는 경우가 제일 좋겠죠. 이렇게 해서 버섯을 최대한 캐줍니다. 은도 물론 중요하고 작은 뼈도 여기서 확보를 해야 되겠죠. 헤르시스의 검을 가려면. 이렇게 하면은 만약에 보이스 채팅을 하고 계신다 그러면 작은 뼈 나 몇 개 주웠어 라고 얘기해 주시면 되게 좋겠죠. 지금 워든이기 때문에 뭐 초반에 그것까지 재료를 만들어주면 작은 뼈도 한 개만 있으면 얘 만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좋긴 한데 뭐 초반에 헤르시스의 검 정도까지는 그냥 재료 넣고 해야. 이제 린놈까지 나왔기 때문에 노, 요, 노른의 도끼가 나오죠. 이렇게 되면 뭐 얘가 많이 줘야 되긴 하는데, 얘가 많이 줘야 보라색까지 재료가 되긴 하는데, 늑대인간은 랜덤으로 스팟되기 때문에 어디서 나올지 모르잖아요. 물론 이제 아랫길이나 은신처 쪽 돌면은 한 마리 정도는 무조건 나올 겁니다. 버섯은 잘못 캔 걸 거예요 아마. 노른, 노른의 도끼 어느 정도 나오면 그냥 막 해도 되고요. 물약 재료로 써야 되니까. 이제 중형 물약에 들어가죠. 중형 물약 이상에. 그래서 지금 무 깨져가지고 둔기 쓰는데 딱 봐도 공속 느리고 데미지 별 차이 안 나고 엄청 오래 걸리죠. 그냥 무기가 없으니까 깨져버려서 이거 쓰는 거예요. 좋아서 쓰는 게 아니고. 둔기는 잘 모르겠어요. 좋은 거. 진짜 안, 별론 것 같아. 최악의 무기가 아닌가. 돌 같은 거는 진짜 열심히 캐주고, 철은 둘째 치고 돌은 많이 캐서 나쁠 게 없기 때문에 지금 이제 물약도 한 개밖에 없고 피가 별로 없으니까 빠졌다 때렸다 하면서 때려주는 겁니다. 물약 먹으면 될 것 같아서 한 거고, 인계선도 갖고 있으니까 인계선 쓰-, 쓰면은 더 쉽게 잡았긴 했겠네요.
그래서 저 닌놈의 가시랑 어 벼락 뭐 버섯인가? 뭐 그거 확보해 놓으면 좋긴 하니까 이제 얘는 잡을 능력이 안 되죠. 인계선이한테 좀 깔아주고 빠집니다. 바리게이트 있는 거 확인했고 이러면 사당 돌리고 빠지면 되겠죠. 사당 돌리고 마을로 빠져서 아마 요때가 딴 분이 아마 채팅으로 빨리 줘서 안 보였을 텐데, 예, 채석장 거의 다 채웠어요 라고 얘기를 하시죠. 그 채석장 때문에 저 도구 그 도구 뭐라 해야 돼? 도구 상인이라 해야 돼? 마을에 있는 도구 만들어주는 애를 빠르게 삼 레벨을 올리는 겁니다. 그래야 마름돌이랑 저 연철을 만들 수가 있으니까. 지금 돌이 모자르죠? 그래서 혹시 더 모자랄까 부싯돌도 캐주고 돌이랑 부싯돌이랑 합쳐서 마름돌을 만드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딴 분들도 아마 창고에 넣어놨겠지만 예, 모자랄 수가 있으니까 혹시 몰라서 캔 거고 이제 삼 레벨 찍어놨죠. 모자른 만큼 마름돌 만들어서 채석장을 이 차 정도에만 돌려도 뭐 솔직히 충분해요. 그리고 재료 덜 들어간 거 두 개 찍고 나서 전 보통 내구도를 찍습니다. 아, 보통 내구도 안 깨질 때도 많아요. 요번에는 이제 딴 분들이 파밍을 해주고 이러니까 제가 소울을 채우려고 상자를 많이 털어가지고 무기가 다 깨진 거고, 린논도 나왔고 아까 캐놓은 눈으로 습격자 세트만 만들어주고, 저는 방어 거의 여기서 끝이에요. 이거 만들기가 쉬우니까 여기까지. 그리고 도구도 업그레이드하면 좋겠죠. 은이 남으면. 그래야 더 많이 나오니까 소울도 더 많이 얻고. 그래서 헤르시스의 검. 자, 이 정도 맞추면은 솔직히 뭐 습격, 습격, 아유, 습격이래. 은신처 도는 데까지는 크게 지장이 없어요. 지금 노른의 도끼 두 번째 건 안 나오고 첫 번째 거는 나와서 물어보죠. 저는 뭐 굳이 없어도 되니까. 초보자들 주는 게 좋아요. 지금 물어봤을 거예요 아마 음성으로. 저요 그러니까 없어질까봐 아예 주웠다가 오시면 다시 떨궈드리고. 네, 지금 저렇게 떨궈주면 이제 저 도끼로 갔다가 방어하는데 진짜 좋아요. 노른 도끼가. 그러다 보니까 노른 도끼 보라색 하나 있으면 방어구 이런 거 이 티어 그냥 습격자 끼고도 혼자서 한 방향 막는 거 어렵지 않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노른 도끼를 내가 초반에 좀 뽑았어. 내지는 뭐 재료를 좀 보탬 받아서 빨리 뽑았으면 일단은 내가 방어를 조금 더 한다는 생각으로, 어차피 팀플이잖아요. 방어에서 뭐 나쁠 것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된 거고, 요거는 아마 이제 템을 이 정도 맞췄으면 저는 이거 가지고 펜릴 갈 때까지 템을 더 이상 안 맞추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아랫길에 들어갑니다. 뭐 같이 와줄 수 있는 사람이 좋으니까, 있으면 좋으니까 혹시 오실 분 있어요? 라고 아마 얘기를 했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늑대인간 이런 애들이 많이 나와요. 늑대인간이나 뭐 그 트롤이나 둘 중에 하나가 나오기 때문에, 아니면 이제 불칼 든 애들이 나오는데 얘네 엄청 짜증나죠. 스킬, 얘네 스킬 맞으면은 그 끔살 당하거든요. 그럴 때가 저도 많아요 아직도. 그러다 보니까 스킬 써가지고 스킬 쟤네가 스킬 못 쓰게 한 대씩 쳐주는 거고.
그 폭탄 하나 맞아서 피가 많이 달았죠. 지금 뭐 바리게이트도 같이 먹고, 파란색 주머니는 이제 각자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늑대인간 잡아서 늑대인간 송곳니, 상점이 있었으면 더 좋았겠지만 송곳니랑 연철 그리고 큰 뼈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아마. 그 펜리르의 송곳니 만들 때. 아, 같이 와서 얘네 또 스킬 쓸 수 있기 때문에 스킬 한 번씩 날려주고, 내 무기 스킬 네, 날려주면 스킬 안 쓰죠. 이렇게, 이렇게 해서 막아주고 이제 올라갑니다. 이제 아까 치즈장판 깔리고 이런 거 보셨으면 알겠지만 이분이 시어로 전직, 전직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지금 껴가지고 다시 들어간 거고, 입구가 이제 앞에 사람이 안, 안 움직이면 제가 못 들어가는 상황이라 해주고, 이제 피가 별로 없어서 좀 빠졌다가 최대한 딜 해주고, 어차피 죽어도 살려줄 사람이 있잖아. 그러니까 해주고, 이제 죽었죠. 근데 같이 거의 비슷하게 죽었는데, 그래서 이분이 살려주면 전 소울 안 잃어버리니까. 그래서 이제 은신처, 은신처 조각도 필요하잖아요. 그 열려면. 그러다 보니까 은신처, 은신처 저기 사원을 돌리러 온 거고, 저 지금 빨간 게이트 차죠. 초상화 옆에. 저게 다 차면은 데미지를 받기 시작하는 겁니다. 늑대인간은 랜덤이에요. 랜덤. 나오는 위치가 랜덤이에요. 어디 뭐 어디서 나오냐 이렇게 물어보실 필요가 없어요. 그냥 운 좋으면은 뭐 좀 약한 애 나오고, 운 나쁘면 센 애 나오고 이러는 겁니다. 이걸 돌려놓고 이제 지금은 피가 없기 때문에 좀 복귀하고요. 그 다리를 딴 분이 찾아 놓으셨어요. 저 보이죠? 다리 찾아놨고, 뭐 상점이나 이런 거 주요한 걸 찾았으면은 채팅에 한 번씩 쳐주시는 것도 좋아요. 뭐 이제 공방에서는 좀 의미가 없긴 하겠지만 재료 다 넣어놓고, 지금 재료 가득 차 있죠. 다들 넣으니까. 팀플 할 때 이게 좋고, 이게 아마 소울이 삼십 일 모자라서 삼십 일만 좀 넣어주세요라고 제가 아마 얘기를 했을 거예요. 그리고 저분은 이제 요룬의 도끼를 만들라 그러는데 린놈에 가시면 없다 그러니까, 예, 기본검 들고 있다 그러죠. 지금 한 분은. 그러니까 초보셨을 거예요 아마. 저 이재승이란 아이디를 쓰시는 분이 뭐 본인 성함인지 저도 정확히 모르겠지만 초보분이 한 분 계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무기 같은 거 좀 몰아주고, 창고에 재료가 넣어놓으면은 재료가 없어도 그냥 만들어져요. 그 건설 빼놓고. 그리고 삼 일차가 되면 숫사슴이 나옵니다. 총 퀘스트 조각이 오십 개가 필요한데 혼자 할 때는 오십 개가 나와요. 그냥 한 번 한 명만 가도. 근데 아마 두 명 하면은 삼십 개씩인가? 그리고 지금 이게 오 인이니까 몇 개 나오는지 한번 봅시다. 오 인까지는 육 인 되기 전까지 좀 많이 나오거든요. 어, 지금 서른한 개 나왔죠. 이러면 두 명만 먹으면 되잖아요. 그리고 소울을 얘가 사백인가? 뭐 이 정도씩 줘요. 인원수에 따라 좀 다른데 오 인에서 사백 정도 주던가. 그래서 소울도 받고, 다리 가서 미리 소울 좀 넣어놓고, 소울 넣는데 엄청 오래 걸리거든요. 이천오백이라. 여유 될 때 소울 미리 챙겨놓고, 이러면은 일단은 그 퀘스트 조각은 해결이 됐고요.
요툰 조각은 어차피 요툰을 단체로 잡으면 해결이 되는 부분이고, 요툰 조각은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요툰을 잡으러 뭐 두 마리까지 잡으면 안 될 리가 없기 때문에 혼자서 잡진 않잖아요, 보통. 퀘스트가 저쪽에 찍혔다는 얘기는 저쪽에 맵이 있다는 얘기인데 저기까지 가긴 좀 그렇죠. 그리고 이제 퀘스트 조각을 조금 신경을 쓰는 겁니다. 저 무슨 퀘스트 있는지 아마 마이크를 보통 저만 <laughs> 켜고 하기 때문에 딴 분들하고 뭐 음성 채팅을 하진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제 얘기를 해서 저 은신처나 정예 퀘스트가 없어요. 있으신 분 이러고서 얘기를 한 거고, 보통 이게 방어를 한 삼 일, 사 일 이렇게 하면 십원의 칼이 하나 나오고요. 나머지는 이제 뭐 송곳니나 이런 게 좀 있으면은 그 펜리를 뽑는 게 제일 좋고요. 펜리 잡는 데 제일 좋으니까. 그리고 지금 돌이 좀 모자라서 마름돌을 미리 만들어 놓는 겁니다. 돌하고 부싯돌을 캔 이유가 이거예요. 이렇게 해서 제작을 마름돌을 최대한 뽑아 놓고, 이게 아마 합쳐서 마흔 개, 마흔한 개인가 마흔 개인가 됐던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창고에 넣으면 이제 딴 분이 갖다가 뭐 넣어도 되니까. 지금 보면은 돌이 사십삼 개네요. 일곱 개 모자르죠? 그럼 다음에 채석장이 아홉 개씩 생산하기 때문에 다음에 오십 개가 무조건 넘어가죠. 그리고 은신처 가자는 얘기가 나오죠. 나머지 해결됐으니까. 아, 요툰 가자 그랬구나. 요툰도 가서 첫 요툰은 무기가 안 좋아도 뭐 잡는데 크게 지장이 없기 때문에 요툰 조각이나 소울을 쓰려고 빨리 잡는 거예요. 좀 빨리 잡는 이유는 어차피 요툰 빨리 잡아도 이제 남는 이제 <laughs> 그런 거라, 요툰이 경험치거든요. 얘 잡으면은 끝나고 나서 얻는 경험치가 늘어요. 경험치가 요즘에 하도 안 나오도 안 나와가지고 경험치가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이러고서 십 인 공방 가도 경험치가 얼마 안 줘가지고 막 이랬는데, 그냥 레벨이 높아지면 경험치 배율이 줄는 것 같아요. 그 클리어 경험치가, 얻는 경험치가 줄는 것 같고, 이렇게 해서 얘를 처리하고 얘를 먹은 소울을 아마 다리랑 이런 데 쓰겠죠. 아니면은 엔피씨 업그레이드 못하는 애들 좀 해주고 그런 식으로 쓸 거고, 물약 모자랄 수도 있으니까 단풍나무도 보이면 가끔씩 해주세요. 해주시고, 혹시 모르니까 에테르 건축물 한 분이 에테르 빨리 올리고 저 이렇게 어, 벽돌 쌓은 것 같이 생긴 지형에 올라가면은 상자가 있거든요. 거기도 이제 뭐 작은 보상이랑 소울이 나와요. 그래서 이제 워든이 있으면은 워든 한 명 그 전담해서 먹어도 괜찮고요. 딴 사람도 가서 먹을 수 있으니까 소울을. 밤이 됐고 이제 디펜스는 뺐습니다. 디펜스는 뺐고 피가 좀 달았으니까 덧사냥꾼이 아마 얘기를 하는 걸 거예요. 뭐 만드니 많이 이러고서 얘기를 제가 좀 하는 것 같고, 이제 도구도 돌까지는 무조건 올리시고요. 돌은 어차피 남으니까. 은 없으면 곡괭이 원을 우선으로 올려서 돌하고 철 많이 캐주시고, 아마 이제 은신처를 갈 거예요. 퀘스트 조각을 뭐 누가 해준다 그랬을 거야 아마. 그래가지고 일단은 검을 들고 있으니까 검 찍고, 뭐 도끼랑 천둥 찍고, 요, 그 요런 도끼만 들고 가도, 요런 도끼인가? 하여튼 뭐 그 도끼만 들고 가도 데미지 이렇게 모자르지 않아요. 그리고 조각들은 탭을 바꿔서 주문서 모양이거든요. 주문서 모아서 창고에 넣어주시는 게 아마 서로 체크하기가 편해요. 지금 철 다섯 개, 돌 세 개 모자르다 그러죠.
아마 창고에 좀 귀찮아서 안 넣는 분들도 계셔서 그러니까 가끔씩 넣으시는 거죠. 저 같은 경우는 최대한 자주 넣으려고 이제 노력을 하는 편이긴 한데 저도 잘 안 돼요. 이렇게 해서 은신처 돌기 시작합니다. 이제 오 인 기준으로는 아마 두 명, 육 인부터 아마 세 명, 그리고 이제 칠 인인가 팔 인 넘어가면 네 명, 뭐 이렇게 숫자가 조각 나오는 거 보고 가시면 되는데 십 인은 다섯 명이 가야 돼요. 한 개 아니면 두 개 랜덤으로 나오거든요. 지금 얘네 스킬 맞아서 피가 쭉 빠졌죠. 이렇게 갔는데 여기 트롤이 있어요. 트롤이 지금 화-, 시야가 갑자기 이렇게 넓어지면 큰 애들이 있는 거기 때문에 트롤이 시간 여유가 있으니까 이게 빨리 깨려고 한 건 아니거든요, 솔직히. 그리고 지금은 젠 물어보시는데 몬스터 젠은 그러니까 린놈도 랜덤으로 나와요. 물에 땅에서 랜덤으로 나오고, 그리고 이십 일이 지나야 전체 맵에 리젠이 되거든요, 자원이랑. 그런 건 또 참고하시고, 큰 뼈 먹으려고 잡은 거예요, 큰 뼈. 말씀하신, 말씀드린 대로 그 펜릴의 송곳니 많이 만들기 위해서 요것도 물약 삼 레벨 하나 더 나와 못 주스니까 하나 먹고 그냥 주워버리죠. 그 전체 레벨이 오르면 방어력하고 공격력이 다 세지는 것 같아요. 뭐 정확한 건 아닙니다만 제가 아무리 해봐도 전투력 오르고 이러는 걸 봐서는 세지는 것 같아서 엔피씨 업그레이드에 좀 많이 써주시는 것도 괜찮아요. 그래서 이 층 가고, 이 층은 레버 바로 옆에 있으니까 이게 많이 하시다 보면 대충 지형이 눈에 익긴 해요. 물론 매번 맞추는 건 아닙니다만. 그 마나 포션 하나 먹어주고, 늑대인간이 나올 것 같아서, 네, 늑대인간 턴이기 때문에 늑대인간 아니면 트롤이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잡아주고, 저분은 이제 불도끼를 들고 계신 것 같아요. 이쪽으로 갔는데 내려가는 길이 있어. 그럼 딴 방향에 레버가 있는 거죠. 네, 지금 열두 시 쪽으로 가죠. 늑대인간 많이 나오고 이제 뭐 철도 캐놨고 이러니까 아마 펜릴이 한 두 개 이상은 나올 것 같아요. 쥐어짜면 세 개도, 상점이 있었으면 세 개 됐을 것 같은데 두 개 뽑았던 것 같은데, 레버 돌렸다고 얘기해주고 갈라 그러는데 이제 보물상자가 있다 그러죠. 열두 시에 보물상자에서 챙기고 체력 포션 하나 빨고 마저 챙기고. 소울도 꽤 모여요. 이렇게 가면 바리게이트가 좀 많이 없는 은신처긴 했는데 은신처가 보통 두 개잖아요. 둘 중에 하나 뭐가 어려, 두 개 다 도는 일은 거의 없으니까 둘 중에 하나 뭔 어떤 몹이 나올지는 좀 랜덤이라 이렇게 생긴 데는 무조건 트롤 세 마리입니다. 아, 인원 숫자 보면 두 마리가 나오나 봐요. 네, 내려가서 트롤은 혼자 잡긴 좀 힘든데 두 명만 때려도 되게 쉽게 잡거든요. 저 동작이 커서 동작이 커서 둘이만 때려도 되게 쉽게 잡기 때문에 지금 제가 무기가 안 좋기 때문에 잡는데 되게 오래 걸리죠. 큰 뼈도 많이 확보했고요. 그 여기 한번 잡아주고 위에도 길이 있거든요. 한 바퀴, 그러니까 동그란 맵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돌고 그 위쪽에 두 마리가 더 있습니다. 상자 위쪽에. 얘네까지 잡아주면 요 맵에 있는 전체 몹을 다 잡아야 상자를 열 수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잡으면 이제 오 인이기 때문에 저 보시면 은철 조각이 세 개가 나왔죠. 그러니까 이러면 끝이에요. Waystone potion은 waystone 귀환 초기화 시켜주는 거. 소울 포션은 소울 오백인데 보통 수리할 거 없을 때 쓰기 위해 창고에 넣어놓기도 해요. 이렇게 해서 마름돌 모자른 거랑 연철. 연철은 지금 아마 이게 펜리르 송곳니 뽑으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 제가 잘 안 쓰는데 요건 제가 썼더라고. 제가 하나 쓰고 하나 더 만든 거 버려주고 있다고 얘기해주고. 그리고 조각 체크를 지금 다들 안 넣어놓으셔서 체크가 제대로 안 돼서 좀 시간이 많이 끌리거든요, 이 판은. 웬만하면은 창고에 다 넣어주시면은 누구나 다 체크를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넣어주시는 게 좋긴 해요. 이렇게 해서 퀘스트 조각 한 분 있다고 물어보죠. 다 들고 있으니까 이렇게 더 체크하기가 힘들잖아. 다 물어보고 해야 되니까. 다 있다 그래서 갑니다. 펜릴 찍어놓은 걸로 아까. 음, 다리 진 거 아마 시어분이 탐색을 해줬겠죠. 그래서 펜릴 입구와 옆에 찍어놓은 거 타고 사원 타고 가서 이제 조각을 넣죠. 바리게이트 저거 줍질 않죠. 더 이상 쓸 필요가 없으니까. 넣는데 여기서 체크가 안 돼서 뭐가 있니 없니 이러다가 시간이 되게 많이 끌려요. 창고에 그냥 다 넣어놨으면은 한 명이 그냥 다 들고 와서 제가 들고 가요 이러면 끝인데, 이게 지금 뭐 체크가 안 되니까 뭐 퀘스트 조각이 없는 줄 알고 제가 퀘스트 하나 더 하러 빠졌다가 한 분이 있다 그래서 다시 오거든요. 아마 빠질 거예요 다시. 음, 퀘스트 조각 일곱 개 부족해서 이제 빠졌다가 한 분이 있다 그래서 다시 거꾸로 갑니다. 고고해서. <laughs> 네. 다시 거꾸로 갔다가 퀘스트 하나 하러 갔다가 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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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가지고 챙겼다 그래서 다시 가죠. 이런 경우가 생겨요. 그 창고에 다 넣는 게 제일 편하긴 해요. 뭐 주요 재료나 내가 꼭 써야 되는 재료들만 들고 다니시고, 공방 같은 데서는 다 아는 사람일 때는 뭐 누가 맞추던 간에 우리 팀 전체가 세지는 거니까. 지금 저 펜릴 들고 있죠. 그러니까 템을 잘 맞추면은 이 상태고 못 맞추면은 그냥 그 헤르시스 검 들고 펜릴까지 옵니다. 뭐 노른의 도끼 들 때도 있고. 그래서 무-, 마나 포션 하나 먹어줬으니까 엠피가 쭉쭉 차니까 스킬 써주고, 스킬도 이 단계 삼 단계 쓰실 필요가 없어요. 그냥 일 단계 세 번 쓰는 게 데미지가 제일 셉니다. 우른 거 좀 빠져주고, 꼬리 때리다가 또 빨리면은 스킬 쓰고. 그러니까 물약이 한 방에 죽지만 않으면 되기 때문에 방어가 그렇게 크게 필요는 없어요. 솔직히. 좀 안 익숙하시면 죽다 보면 익숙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원래 게임이. 저라고 처음부터 뭐 이것저것 좀 잘 피했겠어요? 많이 잡다 보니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지금 데미지가 한 분이 옷도 안 입고 계시잖아요. 그 벗으면 세지는 룬에다가 쉐이드 직공에다가 그 소울력 충전까지 있으셔서 데미지가 천이 넘게 떠요. 한 방에 평타가. 된 거고, 이렇게 마무리가 됐죠. 요툰 잡으려고 하다가 너무 멀어서 그냥 패스하고 갑니다. 오 일차에 끝내는 걸로 해서 가고, 뭐 가기 전에 사진 찍자는 얘기도 하고 이랬는데, 이 정도만 맞추면은 크게 깨는데 지장이 없어서, 그러니까 조각 체크 잘 하시고 서로 창고에 넣어서 템 공유 좀 잘 해주고 이러면 되고요. 네, 빨리 깨봐야 좋을 게 없어요, 솔직히. 왜 템을 왜 벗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뭐 템 그냥 이걸로 깬 겁니다. 이걸로 깬 거고, 딴 분들 템은 정확히 모르겠지만 아마 이렇게 많이 안 맞추셨을 거예요. 이렇게 해봐야 경험치가 조금 나와요. 이렇게 하면 요툰도 덜 잡았지, 몬스터도 덜 처치했지, 날짜도 적게 갔지. 육천칠백 먹었어요. 물론 레벨이 높아서 덜 먹은 것 같긴 한데 육천칠백 먹었어요. 별로 이득이 없어요. 그냥 하고 싶으니까 하는 거지. 어쨌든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